야, 케이 왕 돈까스버거 안 판대.
안 판대.
너 핫식당 봤어 안 봤어?
아, 봤지.
거기서 안 된다 했잖아.
아, 먹고 싶어?
먹고 싶지. 안 파면 어떡해.
그럼 내가 어떻게 할 것 같아?
이거 만들게?
형이 먹고 싶다고 하면 만들어줘야지. <laughs> 파이팅 있게 가자!
어, 좋지.
끄덕. 안녕하세요, 배말랭입니다. 아, 이번에 롯데리아에서 신제품이 나왔더라고요. 바로 케이 왕 돈까스 버거. 이야, 남자의 소울 푸드 돈까스랑 햄버거를 합쳤다? 반칙 아닙니까 이거 롯데리아? <laughs> 근데 이게 또 아무 롯데리아에서나 막 파는 건 아니더라고요. 일단 우리 동네 같은 경우에는 안 판다고 해가지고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그건 또 귀찮잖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K 왕 돈까스 버거 직접 만들어 먹기! K 왕 돈까스 버거.
노크하니 문이 막 열리네?
나도 처음 봤어.
우와.
경양식 돈까스에 햄버거 번이 올라가 있는 형태야.
잠깐 스톱! 오, 너무 간단해 보이는데? 돈까스 위에 양배추 샐러드 올라가는데 보니까 딱 기본이에요. 케찹이랑 마요네즈 섞은 거, 오이 피클 들어가고, 그리고 햄버거 빵. 오케이, K 왕 돈까스 버거 만들기는 제가 볼 때 굉장히 쉬워요. 자, 그럼 재료 정리됐으니까 출발해 봅시다. K 왕 돈까스 재료 사러 출발! 끄덕. 자, 돈까스 버거 재료도 다 사왔고 이제 바로 만들어 볼 건데, 이게 솔직히 돈까스 튀기는 거 말고는 전부 다 뭐 쉬운 죽먹기거든요. 그래서 이 돈까스 튀기는 게 그나마 제일 어려운데, 저는 이제 왕돈까스 버거 이름에 걸맞게 커다란 이 등심을 사왔습니다. 일단은 요놈을 잘라서 아주 큼직하게 돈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준비됐어요. 제가 깨끗이 씻었습니다. 여기 닦았습니다. 자, 요렇게 쭉쭉 펴주면 됩니다. 와, 생각보다 진짜 힘듭니다, 이거 치는 거. 자, 고기 다 쳤고 다른 재료들은 미리 준비해 놓을게요. 끄덕. 우와! 우와. 이거 한 번만 떠줄래? 야! 아! 야!
아우!
이거 왜 이래? 왜 이렇게 딱딱해?
얘가
현준이가 한번 따봐.
딴다. <laughs> 뭘 딴다야, 병신. <laughs> 아, 이게 압력 때문에 그렇거든?
오! 따봐, 따봐.
잠깐 기다려. 아, 이것도 못하고 있어.
아이씨.
오, 바로
와.
끄덕. 자, 이제 돈까스를 튀길 건데, 자, 일반 왕돈까스 버거 요런 걸로 만들 겁니다. 근데 진짜 찐 대왕 돈까스까지 내가 준비를 했다고. 이건 뭐 튀기는 방법 다 아시죠? 밀가루, 계란, 빵가루. 자, 밀가루, 계란, 빵가루. 간단하죠? 끄덕. 자, 이렇게 해서 K 왕돈까스 버거 완성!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냄새 한번 맡을 수 있는 기회 줄게.
와.
<laughs> 자, 뿌려서 먹어야 돼. 각자 원하는 거 골라.
나 이거 먹게.
오, 혜성이가 민심을 챙기기 위해 살짝 탄 빵을 골랐는데?
혜성아.
아니, 난 원래 마요이랑 발라있는 걸 좋아해.
아니, 혜성이가 너 조회수 보고 부럽다.
아, 그래?
나도 탄 거 먹으면.
아씨. 알아서 뿌려 먹었는데 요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로?
맛있어.
아, 근데 이게 그렇게 특별하지가 않더라고. 봤는데 이말년님이 이게 돈까스 <laughs> 버거가 맞냐. 근데 솔직히 남자들이 다 좋아하는 거라서 사기긴 해.
와, 이거 그 진짜 그냥 돈까스.
맛있지?
아.
객관적으로 말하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맛이야.
응. 남자라면 구로 디지털 단지 그 앞에 롯데리아에 젊은 남자 직장인들이 줄을 존나 선대.
진짜로. 그래. 응, 응. 줄서서 먹어.
이거 먹으려고.
맞아.
이거 먹으려고?
응.
이거 먹으려고.
중간으로 들어왔어 이제? 중간이 진짜 맛있어.
야, 이거 진짜 맛있다. 그냥 첫 입에 그냥 행복해져. <laughs> 아, 이거 근데 돈까스 싸움이 좀 있네. 돈까스가 맛있어야지 버거가 맛있어.
롯데리아랑 연돈이랑 같이 협약을 맺는 거야.
좆됐다.
<laughs> 초대박 터지는 거야.
회장님들, 배말랭이가 지금 제안했습니다.
<laughs>
너 요즘 밥 엄청 빨리 먹는다.
나 요즘 잘 먹어. 나 요즘 운동하잖아.
내가 밥을
벗기지 마라 이거. 이거 벗기지 마라. 팔 보지 마라.
안 벗겨, 안 벗겨.
말 말고.
말령으로 쪄져가지고 여기가 움푹 들어가 있어. 초파한테 한 대 맞은 거지.
맵다 매워. 할라피뇨 같다. 끄덕. 케이 왕 돈까스 버거 맛있게 먹었어요?
킹 왕 돈까스 버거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케이 왕 돈까스 버거 한입 하세요.
스윙스.
스윙.
스윙스.
네, 그러면은 K 왕 돈까스 버거 사먹지 못했지만 직접 그래도 만들어 먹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잘 가요.
형 거는 왕 돈까스 버거가 아니야.
왜?
초대 왕 돈까스 버거야.
나 이거 어떻게 먹어?
아, 접시보다 커. 턱받이 줄까?
아우 씨발.
아, 맛있다. 우와. 어때?
맛 좁히다.
맛있게 먹어. 난 형 잊지 않았다.